안녕하세요. 보아스 농원입니다. 어제 봤던 영상 큰 수형으로 좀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. 어제 봤던 거는 좀 자세히 좀 못 봤는데 오늘은 조금 더 큰 걸로 나무를 다시 한번 볼게요. 이 나무 역시 어제 손 봤는데요. 자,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 제법 이 나무 좀 굵죠. 자, 저기서부터 이렇게 흘러와서 한번 내려가고요. 내려왔던 그 나무가 여기서 딱 턴을 합니다. 그래서 다시 이렇게 가죠. 가면서 원래는 여기가 허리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나무는 허리를 못 만들었습니다. 좀 섬세함이 없어졌지만, 자, 여기서 일어섰습니다. 일어서서 이렇게 돌아서 저 밑으로 다시 갑니다. 자, 이 밑으로 다시 간다 하는 그 부분이거든요. 여기 제가 몇 개의 선을 빼놨다가 한 나무의 선이 최고 나은 것 같아서 요 뒤편에 있는 요 굵은 가지로 주선을 삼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세워놨는데 지금 저 머리가 여기거든요. 여기인데 딱 여기 본 철사에다가 갖다 붙이면 이까지 갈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좀 숙여진 상태이기 때문에 좀 그렇죠. 그래서 여기서 세워놨습니다. 세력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 나무 역시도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이제 세워졌습니다. 자, 여기가 재미있어요. 지금 여기를 부직포를 제가 벗겨내지 못했는데 여기가 좀 굵고 이 흙도 더 좀 털어내야 되겠네요. 이 피가 좀 굵어지니까 좀 좋아지지요. 여기서는 찍을 수 있겠나? 이 잡초. 자, 이 뿌리 부분이네, 맞죠? 거진 뭐 이 나무는 이래 뭐 뿌리도 드러나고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 나무는 요렇고요.
밑에 가서 한번 볼까요? 자, 이제 이쪽 부위는 케이블 타이가 없어졌습니다. 여기 가서부터 이렇게 제가 다시 묶어 놨는데 이제 여기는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그리고 그런데 조금 불안하죠. 그래서 요 끈으로, 이 밴드로 이렇게 여기와 여기를 묶어 놨습니다. 그러면은 이 힘으로는 이제 아마 더 이상은 여기가 멀어지는 일은 없겠지. 그래 이렇게 돌아가고, 또 이 알이, 저기 알과 이 알이 또 펴지면 안 되니까 여기 저 보면 끈이 하나 있죠. 끈을 여기서 저쪽 대각선으로 이렇게 또 묶어 놨습니다. 그러면은 뭐 이 나무는 이제 뭐 거진 다 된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몰라 여기랑 여기랑 한 개를 더 묶어 놓는다면은 이제 뭐 이 나무는 거진 뭐 이 부분의 한도에 내에서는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 놓으면은 몇 년 동안에는 그냥 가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점점 점점 케이블 타이는 없어지고, 물론 또 이렇게 또 더 생기는 부분도 있죠. 원래 자랐던 부분을 다시 묶어줘야 되니까. 근데 요 복잡했던 이 기초 여기에서는 이제 없어지니까 좀 시원한 면이 있습니다. 자, 저번에 제가 정정할 게 하나 있는데요. 나무가 살이 찌게 되면은 외경과 내경이 있죠. 외경과 내경. 그래 저도 맨 처음에 처음 방송에서는 이 안쪽으로 살이 찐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엊그저께는 또 보면은 그냥 보기에, 눈에 보기에 여기 안쪽으로가 살이 더 쪄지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, 사실은 그게 아니고 안쪽으로가 살이 찌는 게 맞긴 맞아요. 나이테를 봐도 그렇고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못한 거는 이렇게 잘라둔 게 있어요, 나무. 그래 보면은 거의 7대 3이더라고요. 바깥쪽에는 3 정도가 찌고 안쪽으로가 7이 찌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정정해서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. 안쪽으로가 살이 많이 찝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알이 있잖아요. 이렇게 바깥쪽보다 안쪽으로가 살이 더 빨리 찝니다. 7대 3이더라고요. 물론 요 곡에 따라 다른데 6대 4도 나오고 거진 근데 7대 3이 많더라고요.
자, 오늘은 자, 이 나무 참 이 시원하게 이렇게 건장을 못 보여드려서 좀 그런데요. 자, 이 나무를 보고 또 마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수형에 대해서 이렇게 지팡이로 이렇게 한번 따라가 보고 그렇게 마칠게요. 자, 오늘 좀 많이 더운데 오늘 하루도 편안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